한 달 넘게 계속되고 있는 수도권 거리두기 2.5단계와 비수도권 2단계, 여기에 5명 이상은 모이지 말라는 특별 방역 대책은 눈에 보이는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국내 발생 확진자 수는 2주 만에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고 환자가 대규모.
네, 저는 술을 잘 못하는 편이라 평소에 카페 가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평소에는 몰랐는데 막상 못 가게 되니까 굉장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집에서 입기 좋은 옷, 그리고 집콕놀이로 좋은 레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가장 핫했던 키워드 중에 하나가 언택트잖아요. 우리가 요즘에 언택트 시대를 살면서 실용적인 옷들로 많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지웨어라든지 2년 전부터 유행하고 있는 고프코어 룩 같은 제품들, 그런 스타일들이 점점 더 대세가 될 것 같고, 저도 그런 옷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그런 옷 중에서 저는 친환경 제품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제품도 나이키 리사이클 컬렉션에서 발매된 제품인데 90% 이상의 유기농과 재생 원단으로 이루어진 제품이라고 해요. 네, 이 제품의 원단의 느낌은 재생섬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보카시 느낌이 나는 톤의 원단이에요. 텍스처가 되게 특이하고 로고도 보시면은 그라인드 로고, 리사이클링을 좀 표현한 기존의 나이키 로고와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제품의 원단의 두께감은 굉장히 좀 얇은 편이에요. 챔피온 S700 같은 되게 느낌이고, 한겨울에는 조금 추우실 것 같고 봄이나 이럴 때 입으시면은 괜찮은 기모 살짝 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께가 얇은 만큼 좀 무릎 발사 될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라지 사이즈를 입는데 지금 이 사이즈는 2X 라지예요. 전혀 크지 않잖아요. 사이즈는 상의는 두 사이즈 정도 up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의는 보통은 이제 기장 때문에 라지 사이즈를 입는데 이 제품은 X 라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엄청 큰 느낌이 없어서 이 제품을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격이 나쁘지가 않은 게 한 벌에 14만원 전 중반에 구매를 했거든요. 테크팩 바지 하나에 12만원 정도 하니까 합리적인 금액의 제품인 것 같고, 평소에 좀 친환경 의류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그리고 원마일웨어 필요하셨던 분들한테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옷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 연장이 됐는데 실내에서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실내에 있을 때 보통 저 같은 경우에 웹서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글 같은 거 많이 찾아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넷플릭스, 사실 매일매일 계속 보다 보면은 이제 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2021년에 또 새로 나온 레고를 한 개 구매했어요. 네, 보테니컬 콜렉션이라고 2021년에 새로 출시된 플라워 부케 제품인데, 제가 꽃 선물은 많이 해본 것 같은데 꽃 선물을 받아본 기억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셀프로 저한테 꽃 선물을 해봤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장미가 세 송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금어초, 그리고 피스 마이너스 원의 심볼이기도 한 데이지, 캘리포니아 양귀비, 과꽃, 라벤더, 그리고 5가지의 플랜트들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들을 조립할 때는 2시간이 조금 안 되게 걸렸던 것 같아요.
다른 레고랑 이 제품의 좀 다른 점은 이 레고에 들어가는 소재들이 사탕수수로 만들어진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요. 꽃이라는 무드에도 맞고 굉장히 잘 나온 제품 같아요. 저는 그냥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현재는 온라인에서는 품절이고 아마 이마트 같은 데 가시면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쉽게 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품은 인테리어용으로도 꽤 괜찮은 제품 같고 또 뭐 물도 안 줘도 되고 뭐 관리도 따로 안 해도 되니까 뭐 시들지도 않아서 그냥 뭔가 좀 레고 평소에 좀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레고에 좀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인테리어용으로 한번 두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2021년 제가 처음으로 소비한 옷과 그런 또 물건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두 제품 다 친환경 베이스를 한 제품이기도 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집에서 집콕 놀이로도 좋지만 선물용으로도 꽤 괜찮은 제품 같아요. 그래서 소중한 사람들한테 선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린 정보가 유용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